오늘 요리 이름 설명해 주세요.
오늘 요리는 소세지 볶음이에요.
볶아주세요. 양파가 다 익어가니까 이제 소스를 넣을게요. 지금 넣어도 됩니까, 요리사님?
네. 조금만 더 있다. 1분 있다가.
알겠어요. 이제 소스 넣겠습니다, 요리사님.
네. 이제부터가 진짜야.
요리사님, 굴소스 조금 넣어도 됩니까?
네. 조금만 더 있다. 아, 넣지 마, 굴소스.
굴소스가 아닙니까?
네. 굴소스 넣으면은 요게 불이 나요. 그래서 굴소스는 안 돼요. 굴소스 넣을 거면 절반만 넣어요.
자, 이렇게 지글지글지글 완성되었습니다. 마무리로 깨를 넣겠습니다.
깨?
네. 깨. 돌돌돌돌.
원래 깨 들어가?
네.
깨가 안 보이던데? 깨가 안 보이던데요?
자, 오늘의 요리 완성. 맞습니까?
네.
불 끌까요, 이제?
마음대로.
완성.
불이 껐어요. 엄마, 끝날 적에 말해줘.
친구들 이제 친구들 맛있게 먹어요. 인사하고 끊으면 돼요.
친구들이 맛있게 먹어요. 안녕.